딱 쥐고 빨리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뜨거우면 스팀으로 닦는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자, 보이십니까? 매직이죠? 없어졌죠? 여기.
예. 오, 오, 깨끗해졌어.
네, 여기.
예, 예.
안녕하세요, 아저씨TV입니다. 오늘은 주방 후드를 청소할 겁니다. 이렇게 오래된 후드 필터도 과탄산 소다를 이용해서 청소를 할 거고요. 야, 너무 지저분하다 이거. 어떻게 할 거니? 안에를 한번 볼까요? 안에도 오늘은 오, 이거 뭐야? 이거 기름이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네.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이 기름때 이런 것들도 주위에 이런 모든 찌들어 있는 이 모든 기름때를 5분 안에 마술같이 새 것으로 완벽하게 돌려놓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세수대야에 수건을 넣고요. 과탄산 소다를 이용해서 닦아낼 겁니다. 수건이 뜨거울 때 스팀으로 닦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뜨거우니까 면장갑 끼시고요. 면장갑 안에 고무장갑 끼고 과탄산 소다를 어림잡아 3분의 2컵 넣고요. 뜨거운 물을 붓습니다. 이러면 청소할 수 있는 작업은 끝난 거예요. 환기시키시고요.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꾹 짜고 뜨거운 상태로 딱 쥐고 빨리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뜨거우면 스팀으로 닦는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자, 보이십니까? 매직이죠? 없어졌죠? 여기도 한번 볼까요? 천장.
닦였어.
다시 천천히. 아니, 전체 다 닦는데.
전체 닦는데 한 5분 정도?
그렇지요. 볼게요.
예. 오, 와, 매직.
여기.
예. 오, 오, 깨끗해졌어.
네, 여기.
예, 예. 오, 오, 한 번 터치로.
청소하는데 5분 안 걸립니다. 자, 이런 구석진 데는 포크를 이용해서
오,
이렇게 닦이는 거 나와요?
네. 으.
이렇게.
아,
지금 그거가 지금 사실 음식할 때 떨어지거든?
아, 진짜?
응.
와,
그게 지금 떨어지라 말라 했던 게 아니라 기본에 옛날에는 떨어졌고 나머지가 지금 또 붙어 있는 거.
응, 오케이.
이것도 그냥 없습니다. 조용히 뜨거운 걸로 쓱 이렇게 나옵니다.
오.
이렇게. 와. 중요하면 돼요. 아까 그 과탄산 소다 넣었던 물입니다. 여기다 좀 담가 놓으시고요. 세게 문지를 필요 없습니다. 살살 쓱 지나가기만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오케이. 찍히고 있는. 담가만 놓으셔도 돼요. 깨끗이. 아까 그 기름때, 기름 엄청 묻었던 것도 깨끗이 기름이 없어졌죠.
오, 이제 매직. 깨끗해졌다.
이거 언제 꺼내냐면 여기를 보면 끝에가 까매졌어.
음, 음, 음,
까매지기 시작했지. 이럴 때 꺼내는 거야. 다 된 거 이거는. 더 이상 있으면 이게 얘가 까매져.
음. 할 수가 없는 거구나, 더 이상.
산화되기 시작해.
음. 나 보조하고 상관이 없었는데 내가 이거
오늘은 지인집을 방문해서 직접 리얼로 렌지 후드를 청소해 봤습니다.
된 거야? 영상 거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하겠습니다. 이상 아저씨TV였습니다.
끝.